자, 떡갈나무 숲 일반 전투입니다. 자, 이번 판은 8탑. 저는 SU-14-1 자주포. 자, 지금 픽을 보면 아군 숙3, 숙6, T34, 적군 T34, 4502. 적군 4502A도 중전차 치고는 약간 속도감이고 아무래도 숙6 T34랑 싸울 때 약간 좀 버겁다는 이야기가 올 때가 많거든요. 네, 무슨 말이냐면요, 적군이 중형 라인에서 싸움을 걸어올 생각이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이건 아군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퍼싱 퍼싱 T69 막 이렇게 있으니까요. 그러면 뭐 초반에 어딜 보는 게 나을까? 이게 리플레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장전 시간이 표시가 안 되는데 아마 이 SU-14-1, 제 SU-14-1이 아마 장전하는데 한 50초 정도 걸릴 거예요. 장전 중입니다. 자, 그래가지고 지금 저렇게 아군이 움직이죠? 개인적으로는 그냥 저 튀어나온 곳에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살짝 들어요. 네, 그냥 여기에 있으면 지금 벌써 아군 경전차가 지금 스팟 띄우러 가는데, 네네, 보이죠? 보이죠? 아, 근데 제가 약간 포각을 약간 살짝 뒤로 왔어요. 네, 아직 장전 안 됐고요. 아, 저건 못 쓸 것 같네. 저건 못 쓸 것 같아. 자, 저 뒤쪽에, 네, 있죠. 이제 헬캣하고 판투 오죠. 자, 퍼싱 뒤에 있고. 판투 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판투 쳐볼까? 그냥? 내려올라간 것 같은데? 그냥 쏠까요? 자, 쏴봤어요. 네, 자, 나이스 샷! 자, 아우, 네, 판투가, 네. 아, 네, 죄송합니다, 판투님. 네, 네, 한 방에 죽었다고, 네, 아주 심한 욕을 하고 계십니다. 네, 어쩔 수 없습니다. 네, 달게 받아야죠, 뭐. 네, 저라도 짜증날 거예요. 자, 아무튼 판투가 바로 죽어버려가지고 지금 언덕 밑을 너무 쉽게 먹어버렸어요, 지금 저희가. 그래가지고 지금 적군 순식간에 지금 막 수세에 몰리는 상황이 됐죠, 지금 0번 라인. 네, 아, 그러면 되게 노리기 편해졌어요. 0번 라인은 벌써 거의 좀 먹은 것 같아요, 분위기가. 네, 아, 이게 조용히 조여가지고 이제 뭐 88야티 그냥 쏘면 되는 건가요? 아, 방금 한 발이 근데 진짜 큰 것 같긴 하네요. 그냥 뚫렸어요, 지금. 아, 자, 뒤에 처칠도 있네요. 자, 사격. 자, 지근탄이지만 좀 제대로 지근탄이 터졌나 보네요. 데미지 700 달았습니다.
자, 지금 상황 보면 뭐 다들 체력도 없고 저 뒤에는 이수도 아니고 그냥, 아, 네, 수사사군요. 자, 수사사 있는데 지금 또 중앙에 아군 튀우고 있죠. 저 아마 모래 못 버틸 거예요, 아군은. 그러면 이제 어딜 봐야 되냐? 중전 라인 봐도 되지 않을까요? 중전 라인이 그러면 나머지 다 있다는 건데 밀릴 것 같아요. 밀릴 것 같아요. 약간 분위기, 네, 그렇네요. 별로 분위기가 안 좋아 보입니다. 네, 위험해요. 자, 한 방 날려줘야죠, 여기. 자, 장전 거의 다 됐고요. 자, 저 라인메탈, 오니 아니면 라인메탈. 자, 오니, 아, 네, 들어갔어요. 라인메탈. 자, 라인메탈, 아, 올 것 같죠? 한번 써볼까요? 자, 아, 네. 네, 아, 네. 지금짜 좀 터졌죠? 한 데미지 600 정도 들어간 것 같습니다. 자, 승육은 죽겠네요. 자, 승육 죽으면 당연히 네, 뒤에 있는 D3선, 네, D3선 죽었네요. 자, 그러면 라인이 아예 죽은 거죠? 중전 라인 터졌어요. 자, 아군 중형 라인은 딱 그때쯤에 이제 슬슬 다 정리를 하는 것 같고요. 네, 보통 이렇게 중전 라인을 먹은 팀하고 중형 라인을 먹은 팀하고 싸우게 되면 중형 라인 먹은 팀이 아무래도 유리하거든요. 자, 어드밴테이지는 저한테 있습니다. 게다가 적군들은 지금 다 느리죠. 점령도 못 가요, 이거. 점령 수비가 겨우인 상황일 겁니다. 뭐 이런 상황이니까 그냥 대놓고 그냥 자주포 나와서 그냥 조이고 있어도 되지 않을까요? 네, 그래도 될 것 같아요. 자, 아군은 이제 뭐 점령을 시도할 것 같으니까 대충 첫 스팟이 될 만한 요곳에서 쪼이면 뭐가 나오겠죠? 자, 음악이 갑자기 잠깐만, 이걸로 바꾸자. 자, 쪼이면 나올 거예요. 저 아군 계속 움직이고 있죠. 예, 보여요, 보여요. 오니 딱 걸렸어요. 자, 사격. 네, 명중하였습니다. 자, 오니는 저 세상으로 갔습니다.
계속 공격하겠음.
자, 지금 뭐 다른 전차들도 뭐 어찌 할 수가 없어요 지금. 왜냐하면 벌써 T69 저 지금 A사선에 있지, 퍼싱 밑에서 막 째리고 있지. 네, 이제 밑에서는 라인메탈 올라오고 있죠. 네, 이제 질 수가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 이거는. 나머지는 뭐하냐. 네, 자주포로 딜 더 따야죠. 자, 여기 팔파야티 스팟은 사라졌지만 이게 스팟 사라진다고 해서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요쪽에 지금 아군이 이렇게 스팟을 때리고 있는데 뭐 여길로 나오겠어요? 뭐 밑으로 나오겠어요? 저 T3선 죽었고요. 그러면 뭐 여기 숨을 데가 없다는 거예요. 그냥 여기서 싸워도 돼요. 어차피 뭐 어디 나가든 스팟이 걸리거든, 이거는. 네, 죽었어요.
적 파괴 확인.
이건 그러니까 적군이 뭐 어찌할 수가 없는 상황인 거예요, 이거는. 자, 아마 이렇게 게임이 끝났을 겁니다. 라인메탈 아마 아군이 잡았을 거예요. 이 게임이 아마 제가 수일사일로 고훈장을 땄을 거고 아마 딜이 한 4100 정도 들어갔던 공방으로 기억하는데, 그래가지고 재미 좀 봤었어요. 이게 경험치 좀 많이 먹었더라고요.
자, 네, 퍼싱이, 네, 마무리하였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